지식인에 답하다 보이스 지식인. 저는 코칭룸의 코치 서진입니다. 오늘은 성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요. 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 성격이 바뀌나요? 라는 제목으로 질문을 주셨고요. 어, 십칠 년 이 학기에 반장을 하면서 너무 책임감을 느낀 나머지 아예 제 성격을 바꾸자고 했었던 것 같아요. 만만한 아이에서 리더십이 있는 아이로. 근데 그게 너무 쉽지 않아서 이번에 졸업하고 그냥 제 모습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또 그러려고 보니 내가 원래 이런 상황에서 이런 행동을 했었나? 또 내가 원래 성격이면 이렇게 했을래나? 라고 생각이 들고 좀 자연스럽게 제 성격대로 살면 좋은데 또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다른 사람한테 혹시 만만하면 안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든다라고 하셨어요. 어, 네, 좀 답답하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계기로 성격이 바뀌고 또 시간이 지나서 왠지 그게 부자연스러워서 내 원래의 성격대로 조금 돌아오려고 하는데 이도저도 아닌 지금 어떤 게 더 맞나? 어, 이렇게 계속, 어, 바꿔서 지내는 게 맞는, 맞는지 아니면 원래 내 모습 그대로인 게 맞는지. 근데 약간 고민스러우셔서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신 것 같아요. 음, 많이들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환경이 바뀔 때, 어, 가장 많이 좀 고민하는 경우가 지금 질문자님처럼 학창시절에 나와 그다음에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나, 그리고 내가 어떤 역할을 맡는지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겠죠. 어, 우선 질문자님이 궁금해하는 여기서 성격이라는 거는 사실 심리학에서는 성격보다는 성향에 대한 고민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성향이라고 하면 크게 외향적이다, 내향적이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 외향, 외향성, 내향성. 어, 외향적은 쉽게 말해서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는 거고요. 내향적인 거는 쉽게 에너지가 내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의 방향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은 흔히 예를 들어서 리더의 역할, 다른 사람들한테 앞에 서고 하는 사람들은 왠지 외향적인 것, 그러니까 조금 더 적극적이고 다른 사람들을 통솔할 수 있는 어떤 지도력이나 좀 통, 그, 리딩할 수 있는 힘, 이런 것들이 더 활발하게 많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크죠. 그래서 웬만한 리더, 뭐 이런 뭐 정치가 이런 사람들은 조용한 사람보다는 뭔가 되게 적극적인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실제로 내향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어, 많이 고민하는 것도, 어, 사실 나는 되게 에너지가 안으로 이렇게 하고 때로는 내, 내성적이고 좀 조용하고 차분하고 또 소심한 면도 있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어떤 다른 역할을 할 때는 괜히 더 적극적이고 더 나서고 하는 노력을 더 많이 하게 되죠. 그러니까 사실 이 부분은, 어, 질문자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떤 그런 분위기를 형성해 온 것도 있고요. 그래서 마치 내향적이면 뭔가 손해를 보고 만만해 보인다는 느낌을 들게 만드는 어떤, 어, 사회의 좀 그 밑바탕에 깔려져 있는 그런 편견? 이런 것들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자님이 고민하시는 거는 바로 어떤 성격이라기보다 정확히 성향에 대한 지금 고민인 것 같고요. 어, 질문자님은, 어, 어떠세요? 본인이 내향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외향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부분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좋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반드시 내향적이고 외향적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상황에 따라 아까 말한 대로 역할에 따라 그 내향성과 외향성을 적절하게 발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적절하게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그 역할을 수행하는 경험들을 하게 돼요. 아마 그 반장 역할을 하면서 비록 그때는 좀 서툴러서 조금 더 내 내향성을 감추고 외향적인 거에 에너지를 쏟다 보니까 아마 조금 힘든 느낌이, 버거운 느낌이 좀 드셔서, 어, 이제 그런 역할을 거, 걷었을 때 좀 부담을 내리고 원래 내 모습대로 그냥 내가 있는 그대로 좀, 어, 조용하고 차분한 성향으로 자, 지금은 이제 돌아오는 단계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그리고 그 반장의 경험을 통해서 배웠었던 다양한 어떤 적극적인 행동이나 하는 것들이 님이도 그 역할을 아마 잘 해놨다, 해냈다면 님한테는 그런 외향적인 성향이 좀 더 잘 발휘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 역할을 맡았을 때 님의 방식대로 지금 잘 하고 있다라는 걸 증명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아마 앞으로도 또 다른 사회생활을 할 때도 내가 기본적으로 나는 내향적인 성향을 갖고는 있지만 필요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보일 때도 있고 또 주도적으로 보일 때도 있고 앞에 나설 때도 있고 이러한 것들을 좀 번갈아 가면서 생각, 사, 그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이 내향적이라고 생각해요. 질문자님처럼. 어, 막 적극적이다 이렇다고 본인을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음, 조용하고 좀 차분하다고 해서 뭔가 만만해 보인다는 거는 그것 또한 편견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님의 방식대로 님은 원래 내향적인 성향을 유지하면서 조금 더 내가 필요에 따라서 나의 외향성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경험, 그 다음에 또 그러한 공부, 또 그러한 지혜를 좀 잘 발휘해 나간다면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리고 사실은 내향성과 외향성은 아주 크게는 사실 바뀌지가 않는 부분이고요. 네. 어, 제 질문이, 제 질문에 대한 제 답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코칭룸에서는 뭐 성격, 심리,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일상의 고민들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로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함께 해주셨으면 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칭룸의 코치 서진이었습니다.